안녕하세요. 시와 그림을 사랑하는 박쌤입니다. 음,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집트 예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집트 왕인 파라오와 그의 무덤인 피라미드와 벽화에 대하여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집트 벽화 그림에서만 볼 수 있는 독특한 구도가 있는데요. 이 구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 합니다. 지난 시간에 잠시 언급했던 피라미드 중에서 가장 큰 쿠푸왕의 피라미드가요, 높이가 백사십육 미터고 바닥면의 길이가 이백삼십 미터라고 합니다. 어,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이 피라미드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또 가장 큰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피라미드를 만들 때 들어간 돌이요, 약 이백육십만 개 정도 들어갔고 또 무게는 약 칠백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왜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를 갖다 만들었을까요? 어, 그리고 이 거대한 피라미드를 만들 때 많은 인력이 들어갔을 텐데 그런 인력들은 어떻게 조달된 것일까요? 음, 첫 번째 문제, 문제부터 좀 답을 드리자면 이집트인들은 죽은 뒤에도 영혼은 계속 살아있다고 믿었답니다. 영혼이 머무는 육체가 부패하면 그 영혼이 머물 수 있는 집이 없어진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영혼이 계속 머물 수 있도록 카라고 불리는 육체를 방부 처리해서 미라로 만들었던 겁니다. 좀 무섭긴 한데 시체의 배를 갈라 내장을 꺼내가지고요, 카노푸스 단지라는 항아리에 담았고 또 시체는 깨끗이 약품으로 씻은 다음에, 어, 방부제에 담았다 꺼낸 후 약, 왁스를 입힌 천으로 붕대를 만들어가지고 온몸을 감았다고 합니다. 또 심장 위에는 부활을 기원하고 상징하는 스카라베라는 부적을 놓았답니다. 음, 마지막으로 얼굴 위에 그 데스 마스크라고 하는 걸 씌웠는데요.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가 바로 이 데스 마스크인 거죠. 어, 이렇게 해서 완성된 미라는 여러 개의 관에 놓았는데 처음 관은 사람의 형태와 비슷한 나무관이었고요. 또 마지막으로는 가장 무게가 있는 돌로 만든 관에 넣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관 옆에는 카노푸스 단지를 비롯해서 많은 부장품들을 두었는데 그 가장 그 유명한 중요한 부장품은 그림이 곁들여진 사자에서 파피루스였다고 합니다. 이 파피루스 안에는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냐면, 어, 우리가 이승과 저승 사이를 흐르는 강을 우리가 스틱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죽은 사람이 배를 타고 그 강을 건너는, 그래서 그 내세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의 그림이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파라오의 미라와 또 부장품들, 또 많은 그 왕들이 파라오가 썼던 것들을 갖다 보관하기 위해서 이 피라미드가 만들어졌던 거죠.
어, 고왕국 시대에 만들어진 피라미드는 외부에는 그 아까 그 사자의 강을 건너가는 배를 보관하기 위해서 구덩이들이 발견되는데요. 실제로 그 구덩이 속에서는 목선이 발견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파라오의 죽음에 대한 또 하나의 중요한 전제는 이집트인들이 파라오를 신과 동일시했다는 겁니다. 이집트 신화에는 수많은 신들이 등장을 하는데 생김새는 인간의 몸과 동물의 얼굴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집트 신화에서 가장 중요한 모티브는 오시리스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신화 속에 나오는 오시리스는 자신의 동생이자 사막과 폭풍의 신인 세트에게 살해당하는데요. 자신의 아내이자 또 여동생이면서 모성의 여신인 이시스에 의해 다시 부활을 합니다. 이 오시리스는 사자들의 신이며 죽은 땅을 살려내는 나일강의 신으로도 숭배되었습니다. 훗날 오시리스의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부활로도 연결이 됩니다. 이런 오시리스와 이시스 사이에서 태어난 매의 신 호루스가요, 파라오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왕을 뜻하는 파라오는 신과 동일한 존재였으며 오시리스처럼 죽은 후에 다시 부활하는 존재로 여겨졌던 겁니다. 사막에서 고대 이집트를 살아남게 해준 나일강의 부활처럼 나일강을 상징, 상징하는 파라오 역시 죽은 후에 부활할 것을 굳게 믿었기에 파라오를 위한 사후의 집인 피라미드를 짓는 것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좀 길어지긴 했지만 첫 번째 질문인 이집트인들이 피라미드를 만든 이유에 대해서 답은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이었던 피라미드를 짓는 데 동원된 약 한 이십만 명의 인력이 어떻게 동원된 것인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만리장성 축성이나 후고구려 궁예의 축성공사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을 당했다는 역사 이야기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집트의 피라미드 공사를 했던 인력들은 노예가 아니라 정당한 임금을 받고 일을 했던 노동자, 노동자였다고 합니다. 자신들이 신처럼 따랐던 파라오의 무덤을 만드는 일에 임금을 받고 일을 했으니 어쩌면 피라미드 공사는 일자리 창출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인력은 돈을 주고 고용했다고 해도 칠백만 톤으로 추정되는 이 돌을 준비하고 또 그들, 그 돌들을 쌓아 올리는 것들은 당시 장비와 기술로 볼 때 사실 미스테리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집트는 남에서 북으로 관통하는 나일강을 사이에 두고 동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쪽을 기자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아랍어로 강 건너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기자에 있는 세 개의 피라미드는 쿠푸, 케프런, 멘카우레 파라오들의 무덤이며 그 앞에 있는 작은 피라미드 세 개는 각각의 왕비들의 무덤입니다. 또 케프런의 피라미드 앞에 사자의 몸과 인간의 얼굴을 한 스핑크스가 있는데요. 이 얼굴은 케프런 왕의 얼굴을 조각해 놓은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스핑크스의 코는 인위적으로 파손한 흔적이 있는데 원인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집트를 점령한 나폴레옹이 대포를 쏘아 깨뜨렸던 주장도 있지만 이는 가능성이 아주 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파손된 부분을 조사한 결과 이 시기가 약 삼 세기에서 십 세기경쯤 파손되었다고 해요. 가장 유력한 가설로는 우상 숭배를 금지하는 이슬람의 극단 세력에 의해 파손이 되었다는 주장입니다. 피라미드의 건설을 가능하게 만든 대규모 인력동원은 당시 이집트가 중앙집권적 권력 구조가 확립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중앙집권적 권력은 이집트 고왕국의 몰락과 함께 사라지고 이후에 중왕국이나 신왕국, 어, 그러니까 그 이후의 왕들은 수도 테베의 서안에 파라오의 별도 장지를 만들어서 그 묻혔는데요. 거기를 왕들의 계곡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왕들이 계곡에서 발굴된 파라오의 무덤이 육십삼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아, 이 중에는 투탕카멘의 무덤도 있는 거죠. 이 왕들의 계곡 발굴에 참여했던 고고학자 대부분이 의문사했다는 것 때문에 투탕카멘의 저주라 불리는 이야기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왕릉의 벽에는 파라오들이 생전의 활약상들이 그려져 있거나 배를 타고 저승세계를 여행하는 모습이나 또는 별이 총총한 하늘이 놀랍도록 사실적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장인들은 녹은 촛농을 갖다 안료로 붙이는 방식인 납화 기법으로 무덤의 벽화를 그렸다고 합니다. 모든 벽화는 뚜렷한 상징 체계 안에서 그려졌는데요. 이 그림들은 감상이 아니라 피안을 재현하기 위한 목적으로 그려졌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존재하지 않는 그런 관념적인 세계를 재현하다 보니까 어떠한 틀에 박힌 상징 체계 안에서 그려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영국의 대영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네바문의 무덤 벽화에서 네바문이 작살로 물고기를 잡는 것은 새로운 삶을 암시하고 또 상처 입은 물고기는 부활을 상징합니다. 또 네바문의 다리 사이에서 그의 다리를 쓰다듬으며 연꽃을 꺾는 여인은 에로틱한 상징인 동시에 피안에도 성적인 즐거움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이집트 벽화들을 보면서 이상하게 보여지는 점이 있었습니다. 벽화에 그려진 사람들은 하나같이 똑바로 선 채로 고개를 옆으로 돌린 모습입니다. 사람의 앞모습과 옆모습을 섞어서 그렸는데요. 얼굴은 옆모습으로, 가슴과 배와 다리는 앞모습으로, 발은 다시 옆모습을 그렸습니다. 특히 무덤 벽화에서 이런 면이 두드러지는데요. 무덤의 벽화는 예술성을 드높이기 위해서 그려진 게 아니라 이 벽화의 목적이 파라오들의 권위와 상징성을 최대한 드러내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집트 화가들은 파라오들의 상징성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 정면성의 원리를 개발했던 것입니다. 정면성의 원리란 신체의 부분에서 가장 뚜렷하고 특징적인 부분을 살려서 그리는 기술인데요. 얼굴과 발은 코와 발가락이 뚜렷이 보이도록 옆모습으로 그리고 가슴과 배는 앞모습으로 그렸던 것입니다. 특히 양쪽 발은 모두 양다리 안쪽, 엄지발가락이 앞으로 보이게 그렸고 얼굴은 반드시 오른편 얼굴로 그렸던 것입니다. 또한 파라오가 다른 사람들과 그려질 때는 다른 사람들보다 서너 배 더 크게 그려진 것도 이런, 이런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엄격한 형식은 왕이나 귀족, 사제 등 지배층을 묘사할 때만 적용되었습니다. 음, 같은 무덤 속 벽화라도 평민들은 보다 활달하고 자유로운 방식으로 그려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목각 부장품 중 경작하는 농부 조각에서는 자연스럽고 생생한 조형 언어가 펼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조각에는 이집트 특유의 원리인 정면성의 원리가 적용되어 있지 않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농부와 소의 모습은 정말 생동감이 넘치고요. 농부의 발목 아래가 진흙 속에 묻혀 있을 정도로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집트 예술가들은 추상적이고 형식적인 묘사 방법인 정면성의 원리를 적용하여 그린 그림들이 보다 더 고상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중왕국 시대로 갈수록 작품 속의 파라오들의 모습은 점점 더 똑같아집니다. 이는 이집트 예술가들이 파라오 개개인의 개성을 묘사하기보다는 가장 이상적인 어떤 모습의 그런 파라오의 모습을 갖다 그려내는 데 주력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이집트 예술의 형식주의적 원리입니다. 오늘은 이집트 예술 두 번째 시간으로 이 피라미드와 정면성의 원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정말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